예, 감사합니다. 이 한 시간에 우리 최성림 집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잘못 나오셨죠? 왜냐하면 우리 목사님한테 입으로 시인한다는 게, 믿는다는 게 이렇게 무거운 건지 모르고 나오셨죠? 그러나 축복입니다. 우리가 지금서부터라도 얼마나 이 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될 것이라는 그러한 보증된 그러한 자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정말로 이렇게 좀 딱딱하지만 오랜 시간 약간 추운데도 불구하고 복음을 듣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의 순서를 맡아 수고해 주신 우리 찬양단과 우리 또 장복선 전도사님께 박수합시다. 오늘 10월 31일은 종교개혁 504주년 기념입니다. 세속화된 오늘의 교회 앞에 세워진 홀리파워가 교회를 교회되게 하기 위한 더욱 절실한 기도와 실천을 통해 수영로교회에서 새로운 교회 개혁의 불길이 타오르도록 우리 기도합시다. 아멘. 기도하며 나갑시다. 아멘. 그리고 3월 26일은 10월 26일은 아까 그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 서거 42주기 추모일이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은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위해 보내신 축복의 사람들이십니다. 하나님과 이들의 수고에 정말 우리는 진심을 다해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이번 10월 26일 날 정말 우리가 함께 추모하는 그러한 모임을 가졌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내년에부터라도 그러한 특별한 그러한 행사나 그런 걸 통해서 이분들의 수고와 또 이분들을 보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기념비적인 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신문 크리스찬 투데이가 홀리파워 기도회를 진행하면서 취재한 기사가 잠깐만요. 10월 27일 그 오면에 이렇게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좀 이 크리스찬 투데이와 함께 우리 홀리파워의 이 기도회의 그 함성과 기도의 소리가 전국을 덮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면 이따 그 여기 홀리 뭡니까 크리스찬 투데이 그 구독 신청서 양식이 있는데 우리 그 간사 어디 있어요? 김종원 간사. 어떻든 우리 구독 신청서가 여기 있거든요. 일단 구독 신청서를 이렇게 필요한 분들 이름하고 전화번호만 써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디 김종원 간사 잠깐 나와봐요. 저기 그 박스 옆에 그 있을 거예요. 그 세워진 거, 세워진 A4지, 세워진 A4지. 그 구독 신청서죠. 예, 그래 그거를 일단 이렇게 광고 활동을 이렇게 나눠줘요. 돌아가면서 구독 신청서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로 이렇게 우리의 기도와 이러한 또 이런 함성이 퍼져 나가는 이 통로로 우리 크리스찬 투데이와 함께 이렇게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와 나라를 파괴하는 반기독교 세력인 유물공산 집단에 대항할 국민혁명당 천만 당원 모집에 역시 최선을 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10월 21일, 10월 30일 오후 1시 부산시청 주차장에서 출발하는 화천대유 특검하라, 또 문재인 퇴진하라, 4.15 부정선거 규탄 사기 방역 중단하라는 슬로건으로 차량 시위를 계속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혹시 차가 없으신 분들도 함께 나오셔서 다른 차에 동승하면서 이러한 그 시위의 열기가 부산 전역에 퍼져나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홀리파워 함께하는 자유정의 CLUB, 그리고 김효리 구국방송, 크리스찬 투데이 유튜브의 구독 및 좋아요, 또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한강 이남의 최대 교회인 수영로 개혁을 위해 수영로 교인들 및 그리고 젊은 청년들, 대학생들이 홀리파워로 이렇게 많이 몰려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각별한 노력을 기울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한 방법과 그러한 아이디어를 이렇게 제공해 주셔서 지금 여기엔 물론 지금 일부 우리 그 수영로 교회 교인이 아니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 수영로 교회는 우리 모두 부산 모두의 교회이기 때문에 아주 수영로 교회가 변화되면 부산의 교회 변화되고 부산 교회 변화되면 대한민국 교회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믿음과 신념으로 우리가 이 일을 계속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 나오신 분들 있으면 환영합니다. 그분들은 보통 우리가 교회 이렇게 이 자리에 처음 나오셔도 이렇게 세워서 박수하지 못하는 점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얼굴이 노출되어서 교회나 그런 데로보다 특별한 탄압을 받을까 봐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습니다. 오늘 새로 나오신 분들을 향해서 우리 박수 한번 보냅시다. 감사합니다.